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오전에 재택근무를 하고 점심밥 호로록 먹고 씻고 지하철역으로 출발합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공항 도착. 국내에서 아, 뭐야. 김밥은 뭘 시켰니? 연어 크림치즈.
드디어 유튜버에 출연하는 건가?
얼굴 가려달라며. 목소리는 출연해도 돼?
나온 거 자체만 그냥 됐는데? 그 정도?
나왔다는 게 뭐야, 목소리?
목소리는 뭐.
제주 여행 동행자. 5일 내내 혼자 있으면 좀 심심할 뻔했는데. 너 있을 때 사진 잔뜩 찍어야겠다.
그래, 혼자 있으면 심심하다.
이번 여행을 통해 우울감을 좀 타파해. 내가 작년에 기분 다운됐을 때 지랄한 거만큼 내가 그 정도 레벨까지는 받아줄게.
근데 할 말도 없다.
근데 그건 그래. 어차피 그 본인 기분이 다운된 건데. 그 내가 그랬잖아. 내면에 너의 마음을 <laughs> 들여다보고 자꾸 소비로 그거를 해결하면 해결이 안 돼요.
맞아. 오늘 가자마자 그거 먹자. 고기국수.
고기 국수?
응.
고기 먹는 거 아니야, 그냥?
자매국수. 그거는 저녁.
에? 우리 차 빌리는 게 7시야. 저녁이야, 그러면.
아니야.
뭐가 아니야.
가면 일찍 빌려줘.
아니, 비행기가 떨어지는데. 들어갑니다. 타이어 교체로 지연. 그래도 안전히 가는 게 좋겠지. 어서 태워주라.
Enjoy 제주.
그래도 예상 시간보다 1시간 줄었어.
뭐가?
7시 픽업이었으니까.
우리 그치 그치. 밥을 일찍 먹을 수 있어. 아, 근데 날씨 좋아서 다행이다.
날씨가 너무
흐리다더니 무슨. 지금 딱 빛깔이 좋아.
이게 내가 그래가지고 그냥 거기에 앉아 있었지.
바다 앞이었어? 잘했다. 너 이거 화면에 나오기 싫다 했지? 왜냐면 난 모자이크 할 줄을 잘 몰라.
상관없어. 아니야, 뭐 알아서 해요.
그새 말이 바뀌었네?
알아서 해요. 그 의식하면서 막 해야 되잖아 또.
의식을 안 해야 돼. 의식하기 시작하면 진짜 답도 없다.
아니 의식하면서 얘가 얼굴이 안 나오게끔 이렇게 피해야 되잖아.
아, 아니 나만 이렇게 찍으면 되지.
귀찮게.
근데 그냥 어차피 나는 추억용이라 상대가 누구 있었는지 같이 나오면 좋긴 하지.
우리 엄마 항상 하는 말이 있어.
어머니 아직도 나의 안부를 물으시니?
니네 친구들 다 결혼해야 된다. 그래야 너가 그런 생각 안 한다고.
그건 그래. 주변에 결혼 안 한 친구들이 많으니까 갈 생각이 저 없는. 뭔데? 권진아? 너 약간 이런 권진아 이런 노래들을 좋아하더라. 흑돼지 전문점. Let's go. 나 오늘 찍으려면
앞에도 정면에도 카메라가 있나? 아, 왼쪽인가?
내가 볼 수 있어. 여행 메이트 김대영 씨. 여행 와서 좀 풀고 가.
그리 즐겁지 않으니까.
그럴.
<laughs>
올리는 건 멸치액젓입니다.
네.
그건 제가 좀 구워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감사합니다.
초벌이 돼서 나오네. 그냥 그렇다면 더욱이 그건 너가 그냥 진짜 mentally 너가 너를 붙잡는 수밖에 없죠. 원인 해결이 안 되는 거잖아.
아니, 내가 진짜 뭐로 생각하지 않냐면, 아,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겠다.
아, 제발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또 죽는 소리 또 나왔네.
아, 더 이상 이루고 싶은 것이 없다.
아니야, 넌 하고 싶은 게 많은 사람이야.
근데 그러다가 한번 내가 울었어.
야, 요즘 착하네. 난 너 지금 얼추 한 10년, 11년 보는데 나 너 우는 거 한 번도 못 봤어. 근데 뭔가 그냥 개인적인 일로. 아, 근데 나도 너 앞에서 안 울었나? 한라산 때 내가 약간 눈물 훔친 거 말고?
<laughs> 그거 말고. 그거 말고는 없어.
그거 말고는. 아, 근데 나도 내가 막 그런 뭐라 하냐, 기분 안 좋거나 슬픈 일? 그러니까 뭐 별로 그런 감정적인 걸로 우는 편은 아니긴 한데 남 앞에서 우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근데 난 되게 그렇게 우는 거 자체가 되게 실례라고 생각하거든.
나도 약간 뭔가 좀 적응도 안 되고.
응.
근데 울 정도였다니.
근데 이거 약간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
남이랑 비교하면 끝도 없지. 좋은 거든 나쁜 거든. 그냥 너가 이걸 살아야 돼. 내가 계속 말하는 게 그래서 그거잖아. 진짜 너를 마주해야 해. 저희 백돼지 삼겹살 200g 하나랑 갈매기살 200g 주세요.
저희요. 알아서
본인한테 칭찬을 많이 해주라 그랬어.
칭찬 받을 만한 게 있어요, 칭찬.
칭찬할지는 아니어도 칭찬을 해야지. 아우, 오늘도 잘 살았다. 뭐, 오늘 운동했다. 오늘도 사고 안 쳤다. 뭐라도 칭찬.
근데 요새
근데 너 지금 이제 그러는 거 지나가고 나면 또 괜찮아질걸? 성숙해진 너를 발견하게 될 거야.
근데 난 내가 성숙해지고 싶지도 않아.
멘탈은 성숙해야지. 늙긴 싫어도.
근데 이미 성숙하지 않나?
너가 성숙하다고? <laughs> 외형을 젊게 가꾸는 건 그냥 자기 그냥 외형적인 미관상 그거고 멘탈리 성숙해줘야지.
<laughs>
성숙이라기보다 스스로를 잘 아는 것?
객관화가 좀 안 돼 있긴 하지.
그러니까 아 그래, 그 단어야. 나이를 먹을수록 자기 객관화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해. 내가 어떻구나.
꺼졌다.
저 한번 쳐. 아니, 화면 스크린을 치라고. 절전 모드 되는 거야. 무빙이 엄청나네. <laughs> 무빙! <laughs> 뮤직뱅크냐고. 잘 나오네. 나 안경 쓰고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잘 모르겠는데?
넌 너 스스로에게도 그렇고 칭찬이 그냥 야박하네.
아니, 잘 모르는 거 잘 모른다 그러지, 그러면 어떡해.
잘 어울린다고 그냥 빈말이라도 해줘.
어, 잘 어울려.
아, 짜증나. 엎드려 절받긴 싫다고.
뽀삐 뽀삐 뽀뽀삐 뽀 뽀삐 뽀삐 뽀삐.
그 얼굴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뭐가 나와? 뭐가 반짝이야. <laughs> 야, 뭐가 나오고 있긴 해. 비웃지 마.
꼭 누나의 미래 같아.
아니, 꺼져.
<laughs> 차 온다.
<laughs> 맛있다. 지금 한 11시 반쯤 됐는데 내일 어차피 영실 코스만 가니까.